위지 아띠 나이 26세 거주국가 인도네시아 귀하는 이번 2021 우양재단 해외 의료보건사업에 사랑의 필체와 나눔 소혜자로 선정이 되어서 이와 같이 필체와 한대를 수여하오니 앞으로 생활과 건강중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2021년 10월 17일 한국사회복지국의 우양재단 오케이 okay. 네아동끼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 아, 잘난, 잘난, 잘난. 저희는 지금, 어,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백민촌 휠체어 나눔 사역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가 두 번째 휠체어 나눔을 하고, 지금 세 번째 나눔을 하는데 차가, 차가 보이는 것처럼 들어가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오토바이로오토바이로오토바이로 어, 이동을 아, 하고, 아, 저희는, 아, 네, 네. 저희는, 걸어서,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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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빌. 네. 자 그래서, 이제, 골목길을 저희가 승관을 해서, 승관을 해서, 승관을 해서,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없는 곳으로 있는 곳을 있는 거 저는 만드신 하나님, 지금 자라면 이렇게 나와있네요. 얼마나, 이들을 사랑하면 이렇게 큰먼 곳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귀한 또 재단, 응용재단을 통해서 이렇게 배달을 하시는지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만 있으면 우리가 손 전에 나왔던 것처럼 하박국 3장 17절 나의 여호와를 인하여 내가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내가 기뻐하리로다 기뻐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내가 정말 무화과나무가 무성시 못하며 또한 포도나무 열매가 없으며 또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또한 밭에 식물이 없으며 또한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수고 없을지라도 나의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내가 즐거워하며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기뻐하리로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고백입니까? 여기 또 오늘 기다리고 있는 아이는 26살 위지아티 아이라는데요. 역시이 아이도 태어나면서부터 어, 소아마리로 전시를 사용하지 못한다 그래요. 근데 또, 사는 형편도 어려워서 지금 두 가족밖에 없다고 합니다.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는지 우리가 네. 알수 없는데, 우리가 또 우리 세트 아저씨가 우리 귀한 둘째를 또 데리고 왔어요. 아이고, 따다, 따다다다다. 따다, 따다, 아, 예. 예, 아주, 이 세트 아저씨는 저희 직원도 아닌데, 이렇게 저희가 할 때마다 함께 일을 해주고, 운전을 해주고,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귀한. 분이에요 그래서 어.. 아다지마나 쪼바 쪼바 마어파세쪼예 안에서 우리가 또이 지금 그 26살 처녀이죠 자매님 자매님이죠 자매님 파미씨 뭐야 파미물 26살 자매인데 어 아이고 꼴티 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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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어다운쫑아 다 달래 다아시 오므렛 오 어때? 아, 2 okay. oh. oh, oh, yeah. oh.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ese jest>? <restricted> <laughs> 그니까 태어날 때는 정상이었습니다. 태어났던 때는 정상이었는데 이제 두살 반쯤에 고열이 찾아왔다 그래요. 고열이 찾아와 서산것 같으면 얼른 해열제를 먹이거나 또뭐 이렇게 찬물로다가 이렇게 생주에 말아서 이렇게 여름도를 온도를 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런 걸 모르니까 그런 걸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소아 마비까지 가게 된 거예요. 신체 기능이 손상이 돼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빠세토 깔러보겠죠. 깔러 늦게 났냐? 마시는 노르을 깔러보냐?

위지, 위지. 칼로 펑기란 담아, 펑기란 아파. 위지, 아, 위지, 위지야. 아 위지라고. 씨름, 씨름이야. 어떻게 하나요. 위지가. 아유, 26년 에 제가 눈물이 다날라그더네요이 아이가 어렸을 때두살 반에 양만 제대로 썼어도 이렇게 되지 않는 건데. 우다티 바상, 빠이나 오이, 어, 도롱디 반투? 비사? 빤카? 어, 야, 어, 위지, 우리 위지가 웃는 모습이 비사씨님 뜨야, 아유, 위지 따워야. 아유, 위지가, 빠이나 반투. 빤카. 오늘 위지가 깔로 이니 밖에 이분한테? 비사 좀몰 야, 비사 좀몰 어, 마이 나간 카 반투. 이제 <laughs> <요즘> 위지가 <laughs> 처음으로, 처음으로. 아이고, 위지, 위지, 있는 거 봐. 위지 있는 거 봐. 하트야, 어디? 야, 아이고, 내가 오늘 참 만나는 분분들마다 왜 이렇게 사연이다. 마이벽 안타까운데. 어, 줘봐, 줘봐. 아, 어, 그냥. 깨워, 깨워. 아, 아이 좋아서 웃네요 좋아서 오서. 아이고 아버지 내 눈물 달아. 어 우리 초바 저기 바야나 칼로비사. 어 이거. 내일기는 이슬아 난. 야, 어이, 웃는 거라 그래요. 내 그게 아니라 웃는 거라 그래요. 아니 아니. 저기 우리 밖에 한번. 밖에 줘 봐. 같이 가자. 야이시와야이 keluar. 같이 keluar. 야, 야. 이 이야. 야, 야. 마타르. 오케이 오케이. kita keluar. 포토 뒤로 하자. 같이도 봐. 어, 각이도 봐. 각이도 봐. 난. 파서 각이도 봐. 각이도 봐. 재밌냐? 재밌. 이니 까이 나이. 각이 나이. 봐 봐. 각이 각이 파서.

어 위치에게 위치에게 좀 보여 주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좀 밖에 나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위치가 너무 위치가 너무 즐거워요. 너무 즐거워요. 너무 즐거워요. <목소리가> 너무 즐거워해서 아. 기다리야 마타리, 리야 마타리. 신 i 신 i 신 i 신 i 신 i 신 아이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이게 아이고 빨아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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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우양제다 스쓰스 쓰나 왔따 갔다 와 웃는 거라 그래요 웃는 거라 그래 너무 즐거워서 우리 위찌가 아유 우리 엄마는 또 아이고 너무 기쁘다고 이게 햇볕을 이렇게 못 보니까 좀 오늘 햇볕 봐서 너무 가, 감사하다고 합니다 윗지에 이 감사하는 마음을 제가 우양재들께 다시 한번 전해 드리고요. 사랑하는 믿음의 도육자 여러분 이렇게 매달마다 귀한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계속되길 소망하고요. 이 위치가 꼭 일어나기를 예의 이름으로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상 11월달에 필체어 나눔 사역을 마치겠습니다. 아, 박만호 성교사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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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